하나, 둘, 셋, 넷. 여기서 바로 전설 갑니다. 떴어요. 삼, 이, 일, 가자. 오! 야! 떴다! 야, 진짜 오래 쳤는데? 자, 일단 스킬부터 강화해보자 여러분들. 요게 사실 거꾸로 간다 하더라고요. 십이 강을 찍어야 돼요. 대실패를 하면 하락. 가자! 제발 내려가지만 마. 제발. 그렇지, 올라가. 가자. 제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야, 뒤로 가지마 이 도적년아. 올라가! 끝내! 나이스! 야, 누가 이거 일억 들어간다 했노? 거짓말 좀 하지 마라. 뭔 일억 골드가 녹아요. 크레딧이 일억이 왜 녹아요? 누르면 올라가고 막. 아, 여러분들 왜 이렇게 거짓말을 많이 합니까? 뭔 일억 크레딧이 일억이 왜 들어갑니까? 누르니까 뜨더만. 아니, 누르면 뜨잖아요. 갑니다. 한 번 더. 십이 강 let's go. 보여줘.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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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자, 가자. 그렇지. 마지막 가자. 차. 한 번만 차. 아이. 어, 한 번 더. 가자! 야, 일로와. 일억 들어간다는 사람 일로와. 아, 여러분들은 왜 자꾸 거짓말을 하세요? 구라핑을 왜 하냐고요. 아니, 뜨잖아요. 뭐 어려워요? 아니, 쉽잖아요. 십이, 십이. 무엇이 그래 어려운데? 아니, 누르면 뜨는데 왜 안 누르니까 안 뜬다고요. 좀 누르세요. 개추캐네 이거 사기임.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패키지 해가지고 큐브 십 띄웠습니다. 어, RF온라인넥스트 사대가 너무 잘 맞아요. 좋습니다. 하나 더 십이 강 가보겠습니다. 가자. 그렇지. 한 번에 떨어지겠죠? 어, 뭐야? 아이, 장난 좀 하지 말라니까 진짜. 이거 누가 뭐 하나 찍는데 일억이 들어갑니다. 일억? 일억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이, 뭐 누르면 십이잖아요. 누르라니까. 내가 말했죠. 클릭을 하라고요 좀. 아이, 뭐 누르면 십이네. 아, 근데 이쪽도 들어가야 되는데. 가보자. <laughs> 어? 아이고, 남았네. 아직 미습득이라 더 찍을 게 없는데. 아, 너무 좋아요. 그러면 찍은 김에 얘도 찍어버릴까? 이제 끝났어요. 이것만. 여기서 하면 돼. 이제 더 안 사도 돼. 그렇지, 끝났잖아. 그래 임마. 자, 이 새끼야. 자, 마지막. 끝. 그렇지. 내가 말했지. 안 누르니까 안 뜬다니까. 왜 안 눌러? 누르면 뜨는데. 누르라니까. 십이가 지금 몇 개 있어? 약 삼천만 크레딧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찍는데 왜 안 하냐고. 아, 좀 누르세요. 존나 쉽구만. 뭐 어려워하노.
잠시 후.
그 다음에 희귀. 자, 십까지만 많이 안 바랄게. 쳐! 십! 그렇지. 자, 일단 십까지 왔는데 여덟 개가 남았네. 하이, 남은 거 써야지 성장하니까. 쳐! 그렇지! 야! 한 번만 누르면 십이야! 한 번만! 한 번만! 삼, 이, 일, 차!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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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 수바 십일 대 그만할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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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했어야 됐는데, 진짜로. 아, 좀 말리라고요.
아니 십도 안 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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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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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어, 이거 어디 갔어요? 이거는요. 자, 일단은 어 여기서 일단 스탑을 하고. 아, 이거 십일 대 아까 여러분 심장 뛰더라. 아, 딱 방송 그 유튜브 각이었는데. 아, 십일에서 딱 멈춰버리더라. 아. 아, 근데 이걸 로보 한 개 좀 아쉽네. 이거 해가지고 만약에 뜨면 바로 뜬다면 수고하세요. 아, 이거 이틀을 하라고? 이걸 굳이 해서 하자고? 이걸 굳이 이틀을 해가지고 뽑자는 겁니까? 전설 공짜로 하나 뽑을게. 그라마 전설 하나 로보 뽑아줄게. 알았다. 됐다. 끝. 또 이걸 또 영웅을 준다 써바꿔 진짜. <laughs> 갑니다. 여기서 이제 왔습니다. 합성 가자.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바로 전설 갑니다. 떴어요. 삼, 이, 일 가자. 가자. 자, 합성 후려치기 한번 가자. 올라가라. 자, 일단 채소는 영웅이, 영웅이잖아. 올라가야 되는 거 아이가? 그래, 여기서 힘내갖고 힘 좀 내봐. 우주선 다 트자 밟아치기 뿌라. 영웅, 예, 수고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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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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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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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떤다! 야, 진짜 후려쳤는데? 야, 진짜 후려쳤어! 야, 뭐야! <laughs> 야, 진짜 이거 사대가 너무 잘 맞나요? 너무 잘 맞아요. 알에프 온라인 넥스트 너무 잘 맞네요. 후려쳐버리잖아요. 이야, 이러면 얼마 벌었노? 오백만 원 벌었나 여러분? 이거 천장 미는데 오백만 원이잖아요 두 번째. 야, 이거 심지어 일 티어 같은데? 그 새끼잖아. 이거잖아. 애니프 뛰어 공격 적중. 나이스. 자, 갑니다. 아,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